난 소리 다 줄이고 할게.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그레니가 벌써 1.6 버전에 업데이트를 했는데 이제 PC 버전도 나오고 이 P도 이제 PC 버전 화면 메인 화면처럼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Nightmare 모드랑 이 무섭다고 이렇게 뜨죠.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QUALIT 뭐 어쩌고 저쩌고. 아, quality. Quality. If you are going to not run, 이거 hard로 할게요, 그냥.
와, 진짜 quality 높아졌다.
아, 그냥 너무 하려고. 일단은 보여줄 때는 이제 일단 연습 모드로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연습 모드로 보고 이제 그 무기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상한 스프레이를 그래니한테 쏴서 막 이렇게 잠시 동안 눈을 안 보이게 한 그것도 있고, 이렇게 day도 많이 바뀌었고, 네, 그렇게 하고 Nightmare 거미도 이제 quality가 많이 생겼더라고요. 일단 화면 좀 조금만 올릴게요. 잘 안 보이니까. 좋습니다. 자, 이게 그래니 Nightmare 모드 좀 많이 핏기가 있죠. 그래서 이게 그래니가 벌써 플레이스토어에 18세 이용가가 이렇게 빨리 떴어요. 그리고 아직도 이 버그가 되네요. 이게 있으면 여기쯤 보면 이게 떠서 어떻게 됐다. 이러면 막 이렇게 드라이버 떨어지던가 막 이렇게 되는데 일단 한번 보죠. 이렇게 오! 우와! 우와, 이렇게 바뀌었어. 오, 이렇게 뭔가 있고, 요거는 어떤 버튼 같은 거 눌러야지 저렇게 하고 됩니다. 일단 여기 이렇게 많이 핏기가 생겼고, 여기 보기랑 그리고 quality도 좀 많이 더 좋아졌어요. 옛날 버전보다는 quality가 더 좋아졌고, 여기 크리스마스라고 또 여기다 트리를 이렇게 갖다 놔서 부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부서져?
이렇게 트리 보면 부서져요. 자, 일단은 오, 뭐야 이거? 이 실 뭐지? 아니지? 이 실 뭐지? 이 실까지 깜짝 놀랐군요. 이렇게 보시면 지하실도 많이 바뀌었어요. quality가 Nightmare 모드니까 quality가 또 좋아졌고, 옛날에 또 애니메이션 정도 막 이렇게 그 정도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할머니가 문 여는 속도는 조금 빨라진 것 같아요. 네, 좀 빨라졌고, 좀 빨라졌어요. 그리고 좀 많이 빨라졌기 때문에 더 어려워졌을 수도 있습니다.
소리를 조금만. 아, 오케이, 됐어. 좋았어. 이게 뭐, 문 열어. 자식, 상자 자식. 됐다. 봐봐요. 퀄리티가 좀 많이 좋아졌죠? 스페셜 키. 오케이, 스페셜 키. 이게 어떤 버튼 같은, car key. 이제 이거 필요 없잖아. 연습 모드라서. 이게 어떤 버튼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 버튼이 안 보이네. 일단 이 밑에다 버려주고. 버튼 같은 걸 한번 찾아볼게요. 이게 루트가 또 따로 있어요. 3층, 3층, 아, 몰라요. 아, 몰라, 몰라. <laughs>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끊고, 끊고, 이게 스프레이 같은 게 5번 이상 쓸 수 있기 때문에 5번 쓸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빨갛다. 그건 인정하죠. 너무 빨갛죠. 환풍구는 뭐 달라진 게 없어. 근데 밖에, 와, 이거는 옛날 고퀄리티 봐봐요. 이게 이 유리층 별로 P가 더 안 돼. PC도 괜찮다. PC는 스팀에서 33,000원인가 13,000원인가 그렇게 팔고 있다고 하는데 만일 거예요. 10,000원일쯤. Playhouse key. 그리고 거미도 옛날에 거미는 뭐 좀 털도 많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는 거미의 털도, 오, 거미도 이제 털이 없어졌고 더 징그럽게 더 만들어져 있으니까 한번 보러 가시죠. 거미가 어떻게 징그러졌나? 일단 여기 3층에 올라가서 3층에서 문 따고 바로 2층으로 가서 스페셜 키 먹고 가겠습니다.
따로 버튼이 이렇게. 고기 딱 마침내 여기 있네. 버튼이 이렇게 또 안 나오네. 뭐야? 이 자식, 치워. 안 돼! 아. 아, 씨, 죽었어. 죽었어! 잠깐만요. 네. 거미 이렇게 살면 이게 다시 키겠습니다. 자, 네, 올라가겠습니다. 일단은 스페셜 키까지 얻었고 3층으로 올라갈게요. 굳이 고기를 안 먹어도 되겠죠? 네, 일단은 간단히 볼 거니까. 여기도 이제 피자고기. 자, 거미를 보겠습니다. 일단 거미가 진짜로 못생겨졌어요. 보세요. 봤죠? 거미가 이렇게 못생겨졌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고기를 갖고 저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고기가 아까 전에 지하층에 있겠죠? 지하층. 지하층에 한번 지하에 여기 밖에 아까 전에 고기 본 것 같거든요. 고기, 어? 어? 고기가 사라졌어. 내 고기를 어디다 놨었지? 아니, 고기가 어디 갔지? 네, 고기 찾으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심심해서 슬렌더리나 봤고요. 이 밑에가 여기 고기 있네요. 일단은 고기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거미가 얼마나 징그러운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고기를 샥 올려주면 징그럽게 봐봐요. 겁나 징그럽죠? 이게 왜 여기 있어? 징그럽습니다, 저렇게. 오, 소름 돋아. 너무 징그러워. 버튼이 어디 있지?
여기 있는 것도 아닌데. 버려. 여기도 없네. 지금 진짜 사라졌어. 버튼 같은 게 원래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 있나? 없어. 다시 버튼 찾고 보겠습니다. 자, 버튼 드디어 찾았습니다. 자, 버튼 찾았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쓰냐면 이 앞에서 띡 누르면 이게 열립니다. 자, 그러면 2탄에서 보겠습니다.